예, 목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교회는 종교 서비스업을 하는 곳이 아니다. 교회는 종교 서비스업을 하는 곳이 아니다. 자, 이런 제목으로 또 오늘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째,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이루어갈 수 있는 사람이 준비되지 않으면 일하실 수 없는 그 증거들을 그 모세 이후, 출애굽 이후 계속되는 역사적인 사건, 역사의 흐름을 통해 살펴보았는데, 하나님은 역사가 흘러가는 동안 어떤 사람이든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걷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을 때 그들과 동행하며 그들과 함께 당신의 역사를 이루어 오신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중에 참 중요했던 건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이 완전히 정경화되는 사건이었죠. 아마도 그동안 수많은 기록과 여러 가지 역사적 증거들이 있었을 건데 그 중에 구약 삼십구 권과 신약 이십칠 권, 그러니까 육십육 권의 성경 말씀만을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경화시켜준 것은 정말 오고 오는 세대들이 더 이상 이제 거짓에 휩쓸리지 않고 분명하고 절대적인 기준을 가질 수 있는, 기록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분명한 뜻, 온 인류의 삶의 절대 기준을 바르고 온전하게 알게 하는, 그러니까 창조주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놀라운 기적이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경 우리에게 너무 소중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 한 권만으로 충분히 우리가 바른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 삶에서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절대 기준이 없다면 그거는 온전하고 행복한 삶이 아니라 완전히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지옥이 될 거예요. 지금 이 세상을 보십시오. 잘 사는 것 같지만 사실은 지옥과 같은 거예요. 같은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 적었다고 하더라도 어떤 것이 정확한 하나님의 뜻을 말해주는 기준이 되지 않는다면 모든 책과 기록들이 다 하나님의 뜻이고 기준이 돼서 결국 기준이 없는 것과 같이 되고 마는 거잖아요. 그럼 바로 그게 지옥과 같은 삶이라고요. 오늘날 이 시대가 뭐가 잘 가는 것 같은데 다 전부 자기의 주장이 따릅니다. 어떻게 보면 자기 주장이 다른 것은 바른 걸 찾아가기 위한 좋은 기회가 되기도 하는데, 근데 자기 주장만 옳다고 하게 되는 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결국 똑같이 그 지옥의 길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온 인류는 이 하나님의, 그러니까 절대 기준을 가져야 되는데 그걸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한 분밖에 없어요. 우리를 창조하고 우리를 만든 목적이 있는 그분으로부터 우리가 받아야죠. 그래서 온 인류가 만약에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온전한 기준으로 삼는다면 이 땅은 정말 천국이 될 수도 있을 거예요. 우리 인류가 살아가는 곳곳에는 각 공동체마다 그 공동체에서 함께 안전하게 살기 위한 각자의 규칙과 기준이 다 있거든요. 호주는 호주대로, 한국은 한국대로, 뭐 북한도 독재지만 거기 거기대로 다 뭔가 약속과 기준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공동체든 간에 두 사람 이상 모이면 이런 기준이 없으면요, 서로가 싸우고 다투고 지옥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옥이라는 게 뭐겠어요? 아마도 모든 사람이 자기만 옳다고 주장하는 그게 지옥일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 육십육 권을 정경화시켜 주셨다라는 거. 이거는 정말 이미 우리에게 천국을 주신 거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된 사람들은 이제 다른 그 어떤 게 아니라 바로 성경을 모든 삶의 기초요 기준으로 삼고 살아가야 되는 거죠. 온 인류 역사 속에 피조된 인류가 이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기준으로 삼고 살아간다면 조금 전에 말한 것처럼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온 인류 가운데 그렇게 미칠 수만 있다면 그게 바로 천국이고 하나님의 통치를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가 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은 그렇게 분명한 온 인류가 살아갈 기준을 그 혼돈스러운 역사 속에서도 사람들이 행하는 그런 역사를 통해 확고하게 해주셨는데, 그렇게 신약 성경의 정경화 이후 계속되는 역사들을 살펴보면 그 분명한 기준이 되는 말씀이 있음에도 그것을 이상하게 해석을 해서 또 하나님의 뜻을 또 왜곡합니다. 로마의 콘스탄티누스 대제 이, 이 사람이 기독교 공인을 하는데 이것과 그 다음에 신구약 성경의 정경화 이후에 이어지는 교회 역사가 이제 그렇게 이제 흘러가기 시작을 하는데 에이디 사백삼십일 년에 에베소의 종교회의, 에베소에서 종교회의가 다시 열려요. 그때 이제 주제가 뭐였냐면 좀 웃긴 건데 마리아가 누구냐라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마리아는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잖아요. 그렇게 생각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지금 예수님이 이전에 이제 분명한 하나님이셨다라는 어떤 정통적인 그 하나님의 뜻이 전 확고히 되고 나니까 그걸 근거로 그럼 마리아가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어머니니까 마리아가 예수님의 그냥 육신의 어머니가 아니라 하나님의 어머니가 아니냐 이런 식으로 뭐 크리스토코스냐 뭐 데오토코스냐 이런 말도 안 되는 엉뚱한 거 갖고 이게 싸움박질을 하죠. 근데 안타깝게도 이 회의에서는요, 이른바 정통이라고 하는 생, 주장했던 사람들이 정통으로 완전히 잘못돼요. 그리고 그 당시 네스토리우스라고 하는 이런 사람이 주장했던 마리아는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의 어머니에 불과하다라고 했던 바른 이 뜻이, 이 바른 이 주장이 이단으로 내몰렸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마리아는 하나님의 어머니다라고 주장하는 이 깡통이, 이 거짓이 어떻게 됐어요? 서방 로마 카톨릭의 그 정통 어떤 그 이론이 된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라는 선언에 그 예수님의 어머니가 마리아다 이런 식이 되니까 마리아가 하나님의 어머니가 돼버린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분명한 뜻을 완전히 왜곡하고 가감하고 뒤틀어버린 역사 최대의 우상숭배가 되는 거죠.
사탄이 한 건 한 거예요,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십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마음대로 자기 생각대로 만들지 못하도록 분명하게 말씀하셨는데 역사의 흐름 속에서 이 초대교회, 그 박해받던 초대교회, 그래도 그 말씀대로 살고자 했던 초대교회의 바톤을 이어받은 이 카톨릭, 로마 카톨릭이 하나님의 뜻을 이렇게 완전히 변질시켜버린 이상한 종교를 이 하나님의 말씀과 다 섞어서 비빔밥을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게 로마 카톨릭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런 종교회의가 분명히 기독교 역사예요. 그리고 성경이 확정된 것도 그렇게 종교회의를 통해 신약의 종교회, 신약 성경 같은 경우 그렇게 됐잖아요. 그 하나님의 이런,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런 모임을 통해 이런 사람들을 통해 성경으로 분명히 확정시켜주는 그 일들을 하셨다고 믿어요. 그 하나님 분명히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런데 똑같은 걸 가지고도 인간들이 말씀을 변질시키고 종교적 욕구에 가득 차서 이런 짓을 할 때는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사용하시던 종교회의도 사탄의 놀이터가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잘 분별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는 기독교 역사에서 벌어진 일들이 사탄의 농락에 놀아난 이게 사탄의 흉계인지 아니면 사람을 통해 일하는 하나님의 역사를 따라 하나님의 진정한 뜻이 전달된 것인지를 우리가 잘 분별할 필요가 있어요. 지금 로마 카톨릭에서는 이런 식의 교회 전통, 이 교회 역사를 자기들이 이어온 것처럼 얘기를 하면서 결국 종교회의도 자기들이 주최를 했고 거기서 성경도 결정됐기에 모든 종교회의 결정은 다 옳다 이런 식으로 이상한 논리를 피고 그렇게 주장을 해요. 여러분들이 잘 분별하셔야 됩니다. 이 당시 로마는 동서로 나뉘어, 나뉘어 있을 때였는데 서로마의 황제들이 아주 형편없었거든요. 그냥 그 황제의 어떤 권한이 동로 쪽으로 이동해버리고 나니까 거기가 좀 빈 공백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외부 그 이 야만족들이 막 공격을 해오고 그러는데 형, 이 황제들이 잘 감당을 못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교황들이 그때 나서서 이방족들과 담판 짓고 뭐 나라를 구해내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에이디 사백사십 년부터 재직을 했었던 교황 레오 일 세 같은 사람은요, 그 야만족이었던 훈족과 협상을 하고 또 야만족이었던 반달족의 침입도 협상을 통해 막 견제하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런 정치적 상황들이 백여 년 흘러가면서 에이디 오백구십 년 그레고리 일 세라는 이 사람이 교황이 될 때, 그때는요 어떻게 되냐면 정치적 상황 때문에 이 사람이 황제까지 됐어요. 황제의 직위까지 겸하게 되는데 실제 교황의 권위가 그러니까 급부상을 한 거죠. 아무리 뭐 이 땅에 뭐 종교가 높다 최고다 그래도 왕이 있을 땐 왕을 좀 높이잖아요, 자꾸. 그런 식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서로마 제국이 이제 신성 로마 제국으로 이제 역사가 흘러가게 될 때 이 그레고리 일 세가 교황 및 황제가 된 건데, 그 그레고리 일 세는 교회, 고대 교회사의 로마 교회의 최초, 그러니까 서방 교회로 말하면 최후의 감독이자 도시의, 동시에 최초의 교황이었어요. 이게 나중에 보면 근데 이 권위가 교황의 권위가 높아지는 정도가 아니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권위가 온전히 잡혀가는 게 아니고요. 교황이 하나님 말씀보다 더 높은 자리로 올라서는 반역이 이루어지고 마는 거예요. 근데 이게 딱 사사시대 끝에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인간을 왕으로 세워서 결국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와 명령과 약속, 그거보다 더 높은 권위를 주면서 그 분열왕국이 결국 급속도로 세속화됐고 변질됐고 그래 끝내는 패망의 길로 가던 그 역사가 똑같이 벌어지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그 후로 이 성경보다 높은 이 교황의 주도 아래, 이 고, 교황의 주도 아래, 그러니까 자기가 말하는 게 성경보다 더, 어, 이 옳은 말을 한다고 하니까 거기서 연옥교리가 나오고 예배에서는 무슨 라틴어만 사용을 하고 마리아와 죽은 그 성자들에게 막 기도하게 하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카톨릭주의의 중요한 그 교리 원칙들이 거의 다 이 그레고리 일 세 때부터 생겨난 겁니다. 그래서 어느 역사가는 이랬어요. 그는, 그러니까 그레고리 일 세는 과연 교회사에 있어서 가장 저명한 인물 중에 하나로 카톨릭 교회의 교리, 조직 또한 교구에 있어서 여러 면으로 큰 영향을 끼친 사람이다. 우리가 중세기의 종교 상태를 말하려면 이 그레고리 일 세에 대하여 말하지 않을 수 없다. 이후에 카톨릭주의의 주요한 원칙들은 거의 다 그레고리 일 세부터 생겨나게 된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역사를 보면 그 시기로부터 교회가 어떻게 돼요? 천년 동안 썩어 빠져가지고 결국 이 세상의 역사는 그때를 암흑기다 이렇게 부르고 있죠. 이 시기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높은 권위를 가지고 종교를 휘두르던 시대였어요. 말씀 앞에 순종하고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 그 역할을 맡은 사람들이 또 말씀을 어, 이용하는 짓을 했던 거죠. 그래서 로마 가톨릭이 에이디 오백구십 년부터 결국 천오백십칠 년에 마틴 루터가 오직 성경, 오직 믿음으로라는 이 종교 개혁의 가치를 두고 일어날 때까지 하나님 주신 말씀을 가지고 바르게 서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이 나올 수가 없었기 때문에 천년을 중세 암흑시대로 그렇게 만들어버린 거죠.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런 중세 암흑기라 불리는 로마 카톨릭이 주도한 중세 천년 동안 마른 막대기로도 일하시는 하나님은 어디 간 겁니까? 만약에 그렇게 일하신다면.
중세 로마 카톨릭이 말씀의 권위보다 높아진 황제 교황이 판을 치며 썩어 빠질 때 하나님 뭘 하셨을까요? 마른 막대기, 젖은 막대기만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을 텐데 왜 그냥 보고 계셨을까요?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뭐예요? 하나님의 의도를 따라 말씀의 가치대로 살고자 하는 사람들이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 역사 속에 하나님은 수많은 희생의 피를 흘려서 결국 하나님의 교회를 지상으로 올려보냈는데, 그랬는데 그 교회를 맡은 자들이 또 이상한 짓거리를 하니까 그게 또 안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대부분 교회 안에서도 진정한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자신들이 유용한 대로, 이, 유리한 대로 해석을 하면서 하나님 말씀보다 인간들이 다 위에서 그렇게 살아가려고 했기 때문이에요. 교황만 나쁜 게 아니고요. 그 시대 카톨릭만 나쁜 게 아니고요. 오늘 우리도 똑같은 형태로 지금 하나님을 그렇게 무시하고 하나님의 뜻에 거, 거, 하나님의 뜻 거절하는 삶을 살고 있는 거죠. 생명을 낳는 생명을 세우는 하나님 나라 백성을 세워가는 이런 하나님의 부르심이 너무도 분명한데 지금도 보세요. 교회 속에서 이게 바쁘고 저게 바쁘고 늘 바빠요. 그 인생 속에 아무튼 뭐, 어, 이 대학을 졸업하면 그때부터 뭐 정신 차려서 뭘 하냐? 아니에요. 그때부터 정신 차려서 돈 벌어요. 그래가지고서 수많은 일들을 벌여놓고 집, 차, 모든 거 다 빚으로 사가지고 그냥 한 달이라도 만약에 요즘처럼 이 경기가 불안해지고 뭐가 뭐 갑자기 뭐 은행 이유, 이, 이자율이 높아졌다 이러는 날에는 이제 여기저기서 무너지는 소리가 막 들릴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삶에 정신이 없어서 하나님의 뜻, 그건 아무 안중에도 없어요. 하나님의 뜻이고 뭐고, 하나님 빨리 일로 와서 좀 이자 좀 메꿔주세요. 이 좀 원금이라도 좀, 좀 갚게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그렇게 종교 생활을 하는 모습이 바로 그때 그 시대의 모습이었던 거예요. 근데 그때 이제 마틴 루터나 쯔빙글리, 뭐 위클리프, 뭐 칼빈 같은 이런 사람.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고 그 말씀의 가치대로 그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그 가치대로 서고자 했던 이 개혁자들, 이런 사람들이 나올 때 이제 뭔가 또 이 터닝이 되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이런 사람들이 준비되지 않으니까 그 중세 천년 동안 어떻게 된 거예요? 교황이라는 이 썩어 빠진 사람이 하나님의 그 말씀보다 높은 권력을 가지는 정치 체제를 만들어 놓고 그 시대를 다스리는 황제보다 더 더한 권력을 가지고 군림하는 동안 결국 사람은 그렇게 이 권세 싸움하고 있는 동안 뭐 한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이루어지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의 아무 일도 하시지 못하고 그냥 지나치신 거죠. 마틴 루터가 하나님께서 복잡하게 꼬인 역사 속에서 직접 간섭하시고 일하셔서 정경화시켜 주셨던 그 성경의 권위가 당연히 교황의 권위보다 높다라는 것을 주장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주도할 수 있는 그런 역사를 만들기 전까지 하나님은 중세 천년 썩어가는 교회를 보면서도 참 안타깝게 어찌할 수 없었던 겁니다.
자, 근데 그 후의 역사는 또 어떻습니까? 종교개혁자들이 그 일 세기 반 동안 그렇게 이제 개혁을 부르짖고 일어서서 일 세기 반 동안 그렇게 애쓰고 노력하고 그렇게 계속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기 위해 애썼는데, 근데 얼마 안 가서 이 사회가 이제 완전히 변질되죠. 로마 카톨릭이 그 역사 속에 그렇게 썩어 부패한 것을 계속 보고 있었던 유럽의 이른바 소위 지성인들이 저 카톨릭 하는 거 보니까 아무리 봐도 하나님 없는 것 같다. 신은 죽었다. 다 때려치우고 우리가 고전으로 돌아가자. 하나님보다 차라리 인간이 더 낫다. 인간으로 돌아가자. 그러면서 인간 중심으로 돌아가자. 그 운동이 뭡니까? 인문학이었어요. 인문주의 운동. 그래서 어떤 시대가 옵니까? 르네상스의 시대가 오는 거죠. 완전히 사무엘 그, 그때 그 막 그, 이 사사권에서 이, 이 왕권으로 넘어가는 그, 그 시대가 다 똑같은 다 그 모습이죠. 초대교회를 이은 로마 카톨릭이 교회 이름으로 하나님이 만드신 인간의 본질을 너무 짓밟고 왜곡시키고 자기들 권력과 돈 싸움, 권세 싸움 이거 움켜쥐려고 하니까 그에 대한 시대적 반발이 일어난 거예요. 인간의 존엄성과 가치를 발견해보자는 그런 운동이 일어나는 거죠. 말씀의 가치가 하나님의 뜻이 주도하지 않으니까 그 마치 사사시대 끝에 사무엘의 아들들이 부패한 짓을 하면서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인간들끼리 잘 살아보겠다라고 했던 그 불행한 역사가 또다시 똑같이 반복된 거예요. 중세 카톨릭 부패상을 천년 동안 지켜보면서 교회는 더 이상 기대할 게 없다. 신은 죽었다. 이게 돼버린 거죠. 그래서 다시 그리스 로마 고전으로 돌아가서 인문주의, 인본주의, 인간주의, 이른바 휴머니즘이 등장을 하는 거예요. 결국 그 시대의 흐름은 그렇게 이제 스위스, 뭐 네덜란드, 그리고 루터교 이런 중에 독일 사람 절반이 종교개혁 쪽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가고자 이제 흘러간 거고, 나머지 한쪽은 야 관도라고 해서 르네상스로 간 거죠. 그 카톨릭 세계, 그런 그 주도의 어떤 그 유럽의 세계가 이제 두 개로 이제 갈라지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종교개혁자들은 어떻게 됩니까? 근데도 이 세상 속에서 점점 힘을 잃어가요. 그리고 갈라져 버렸던 인본주의 휴머니즘은 점점 힘을 얻어가요. 그래서 르네상스 이후 지금까지 그런 시대의 흐름이 인간 중심의 세상이 되어 지금까지 흘러오고 있는 거예요. 역사의 흐름이 그래도 르네상스 이전에는 그 가치관, 세계적 가치관이 뭐 말했던 것처럼 그때든 그렇지 않았던 어 뭐 기독교든 이교도든 간에 어떤 신중심적 세계관을 가지고 있었었는데, 그러나 이제 르네상스 시대부터는 신중심이 아니고 인본주의, 인간 중심의 세대로 변해간 거죠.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했던 사사시대 말기 똑같은 현상이 벌어진 거예요. 사사시대 이후 왕들은 어땠습니까? 그래도 뭐 하나님이 희망을 가지고 직접 세우시기도 해서 하나님의 통로가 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받긴 했는데, 그런데 휴머니즘의 등장은 어때요? 이건 그 시대가 또 달라요. 이제 완전히 하나님을 등져버렸어요. 그래서 신바벨탑 사건과도 같이 모든 인간들이 각기 제 길로 다 가버리는 그런 현상들이 생긴 거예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갔어요, 세계가. 그러다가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이제 이데올로기 시대가 오게 됐죠. 그 한쪽 중심에 누가 있었습니까? 소련이 있었습니다. 사회주의, 공산주의. 근데 어떻게 됐어요? 시간이 흘러가다가 결국 물질, 돈, 자본주의에 무너져요. 그러면서 세상은 어떻게 흘러갑니까? 이제 물질 만능 시대가 된 거예요. 그동안 신본주의의 세상이 인본주의로 변질되더니 이제 이 인본주의의 세상이 어떻게 변질돼 갑니까? 물질 만능주의 세상으로 변질돼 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다 경제, 경제, 돈, 돈 외치고 대통령이든 누구든 다 돈 만들어낸 사람이 능력 있는 사람이다. 그가 참으로 하나님이 보낸 사람이다. 이런 식이 됐죠. 물질의 힘을 그토록 강조하는 그 시대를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겁니다. 이 세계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성도조차, 성도들조차 이런 흐름을 그래서 거스르지 못하고 다 함께 이렇게 물질 우선주의 흐름을 따라 흘러가고 있는 게 오늘 우리 시대, 우리 시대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 목사들도 경제, 경제, 돈, 돈 하면서 교회는 복을 주는 거로 이렇게 그런 장소로 변해가게 된 거죠. 그러니까 교회도 세상 경제 원리를 따라 물질주의의 우선순위를 따라 거대한 기업이 돼가잖아요. 명목은 전도인데 각 도시마다 그냥 그 돈으로 막 교회들 세워서 사람만 모으면 또 돈이 되니까 안타깝습니다. 세상의 맘몬주의와 바벨론의 세상 문화들이 그, 그 흘러들어와서 마치 술에 취해서 휘청거리는 그런 사람들처럼 이, 지금도 이 시대 교회가 휘청휘청거리고 있는 거예요. 현재 수많은 교회에서 성도들이 늘 이 시대의 편성을 따라 복을 받고 물질을 강조하고 있는데, 좀 그렇다면 정말 그렇게도 물질을 받고 풍요하기를 원했다면, 그렇게 가졌다면 그 물질을 가지고 정말 하나님 부르신 온전한 뜻으로 가, 가, 가는 그런 흐름이 있던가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인간들은 풍요로워지면요, 배부르면요, 각성하지 않아요. 오히려 더 흥청망청 자신이 마치 신이 된 것처럼, 내가 만들어낸 것처럼 그렇게 에, 타락해 갑니다. 그래서 지금 이 풍요로운 물질 만능주의 시대가 전부 어떻게 흘러가고 있어요? 그 흐름이 전부 향락으로 가잖아요. 늘 즐겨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교회 안에서도 선교를 가도 목숨을 거는 선교가 아니라 선교 여행으로 바뀌죠. 그러니까 자신들의 헌신되지 않은 일상이 늘 마음에 찝찝하니까 선교 후원이나 하고, 또 선교 여행이라는 명목으로 일생에 한번 참가해서 마음 좀 편하게 하고, 그나마 그래도 나는 선교 갔다 온 성도야 이렇게 위로받을 정도로 변질이 돼서 오늘날 교회들이 그런 흐름으로 가고 있어요. 우리는 과거 신앙의 선배들처럼 정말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옥에 갇히는 거, 고문 이런 걸 견디고 이겨내는 신앙이 아니라 지금 향락의 유혹과 아주 심한 전쟁을 벌이는데 이게 더 힘들어요, 사람들에게. 물리적인 공격보다 힘든 게 바로 이런 향락과 욕심을 추구하지 못하게 하는 거잖아요. 인간의 본능을 건드리고 욕심을 건드려 놓으니까.
누구나 인간들은 본능적으로 욕심에 충실한 존재이기 때문에 이런 맘몬주의가 득세해서 이 생존의 문제를 넘어 향락을 추구하는 이 사회에서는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가치와 기준대로 사는 게 정말 쉽지 않은 현실이 우리의 현실이라는 거. 여러분 이거 잘 분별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도 우리가 좀 살펴봤던 이 시대의 흐름을 잘 기억하십시오. 자, 오늘 하루 나는 지금 온 세계가 지금까지 살핀 역사적 흐름을 통해 모든 사람이 이 물질주의 우선, 물질 우선주의의 삶에 급류에 휘말려서 정신없이 쓸려 내려가는 사회 속에 살고 있다는 사실을 잘 분별하고 과거 어느 때보다 더 각성해서 말씀의 길을 걷고자 하는지, 아니면 이 사회가 그렇게 흘러가듯이 맘몬주의에 휩쓸려서 세상과 다를 바 없이 물질 우선주의의 삶을 살며 향락을 추구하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은지 좀 잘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교회 현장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보내신 존재의 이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은혜를 입어 거듭난 그 이유, 바로 생명을 낳는 생명을 세우기 위해 아브라함에게 명했던 것처럼 자녀를 바르게 세워가는 그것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도 지금 당신의 아들의 피를 흘리면서까지 그 희생과 눈물의 피를 흘리고 계신데 이런 일을 지금 제일 귀찮아하는 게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결국 그 부르심에 응답하고 나온 사람들이 모인 교회죠. 그것을 맡은 사명자인 목사요, 교인들입니다. 교회는 그래서 종교 서비스업으로 막 바뀌어서 목사들이 무당과는 다른 양복을 입었는데 복을 빌어주고 무당이 하는 짓을 똑같이 해요. 제사 드려주고 먹고 싶다고 하는 지식적 만족 채우느라고 무당과 똑같은 일을 하면서 너무너무 바쁘고 분주한 삶을 살아갑니다. 교인들은 또 어떻습니까? 몸이 헌신되고 삶이 헌신되고 삶의 가치가 달라져야 되는데 종교적 행위와 돈으로 때우고 봉사활동 몇 시간으로 다 때우려고 하죠. 그래서 강단을 통해서 바른 교육을 하려고 하면 어떻게 돼요? 모두가 쉽고 편한 교회를 찾아 다 떠나버려요. 그래서 얼마든지 뭐 성경의 바른 교육 없이 자신이 원하는 신앙의 스타일, 그저 비나이다 비나이다 이걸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교회들을 쉽게 찾아가서 그 속에 같이 같이 스며들어 버립니다. 그러다가도 그것조차 싫으면 어떤 사람들이 나와요? 가나안 성도가 되죠. 안 나가를 거꾸로가 가나안이라며요. 교회 안 나가 하는 말을 거꾸로 가나안 성도라고 지칭을 하는데 그들이 그 얼, 그럴듯한 어떤 이유를 대도 결국엔 뭐예요? 그들이 추구하는 바는 자기가 원하는 식의 신앙을 추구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핑계와 변명을 대는, 대고 있는 거죠. 정죄를 하고 있는 거죠. 이 교회를. 어떤 이유로든 하나님의 뜻을 자기식으로 각색하는 결론은 결국 뭐예요? 다 우상숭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일하실 수 없는 거죠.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이 계속해서 지연될 수밖에 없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다시 한번 그래서 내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나는 지금 하나님의 일을 지체시키는 삶을 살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뜻을 이루어내는 삶을 살고 있는지 자신 스스로의 상태를 냉철하게 분별해서 종교 서비스에 만족하는 삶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거룩하고 귀한 열방을 향한 제사장 의식을 가지고 바른 말씀의 가치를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창조로부터 변함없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데 아주 짧은 인생을 살아가면서도 내 고집대로 살아 결국 하나님이 이루시는 역사의 방해자로 더더욱 꼬이게 하는 삶을 살아왔던 것을 회개합니다. 우리 주님은 역사 속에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 뜻을 이룰 수 있는 사람을 찾으시고 그들과 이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데 내가 오늘 이 시대 잠깐의 시간을 살아가는 부름받은 존재로서 그런 하나님이 찾으시는 종이 되어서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따라 나아가는 내가 되기 원합니다. 우리 교회와 성도들, 리더들이 함께 힘을 모아 우리 주님이 부탁, 우리에게 부탁하신 이 거룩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삶, 성경과 역사를 바르게 전하는 이 사명이 하나 되어 주님이 주신 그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아주 훌륭한 종교 서비스업, 립 서비스를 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 말씀의 가치를 따라 그 골고다의 길을 기꺼이 걸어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길을 걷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